이거 둘 다 겨울이야. 내가 껴야 된다고. 갑시다. 까짓거 개세리마. 어이? 인생 뭐 있어? 다 사! 요거만? 몇 개 샀어? 18개? 맛만 보자. 암에 뜨면 어떡하냐고? 그럴 리 있겠어. 스펙업하게 레전더리 가서 유효 두 줄이나 떴으면 좋겠다 그냥. 아니면 힘 966? 어 뭐야! <laughs> 야 이거 좋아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? 야 잠깐만. <laughs> 이거 잠깐만요. 지금 몇 개 썼죠? 몇 개 지금 9개 들고 있고 9개만 레전 준 거야? 어차피 옵션을 돌려야 되니까 좀. 어? 아유 오비탈인데 아쉽네. 저는 근데 매획 듬에 별 필요 없거든요. 이 캐릭터 안 키울 거라서. 나는 주스탯이 좋아. 이 캐릭 안 키울 거라서 어차피. 듬에 뜨면 내가 생각해본다. 힘 30% 아니면 듬에. 그거 아니면 의미 없어. 뭐야 이건? 오비탈이야 뭐야 뭔데 저거. 근데 만약에 매핵 힘 99 매획 듬에 뭐야 18 몇 퍼? 27%? 27% 맞죠? 야 이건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? 야 실화야? 이게 어떻게 또? 아 이거 먼저 하고 자석펫 돌릴걸. 이거 하고 자석펫 갔어야 됐어. 그리고 내가 반지가 결반이 하나 있거든요. S급도 있고. 지금 그러면 큐브가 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. 유니크 가면 레전드인데 이거. 이러고 갑자기 뜬금없이 유니크 가버려. 와. 아, 그래 뭐 야 좋게 생각하면 어차피 자석펫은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어차피 키 아니면 디진나벨이 거의 확정이었잖아. 거의 반 확정이었잖아. 9할 정도? 그러면은 아니 이게 근데 내가 이거 이 말을 왜 하냐면 35억으로 유니크 레전드 세주 쉽지 않지. 당연히 쉽지 않고 27% 당연히 쉽지 않은 건 팩트야. 당연한 건데 문제가 이게 키리스가 <laughs> 아니라는 거야. 이게 본캐로 키울 직업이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떴다는 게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야. 그건 조금 아쉽긴 해요. 그건 솔직히 좀 아쉽긴 한데, 아 만약에 키네에서 이렇게 떴으면 키네에서 예를 들어 int 999 떴어. 그럼 씨 진짜 싹 쓸고 환영이지. 근데 이제 아 난 이제 바이퍼를 키우지 않을 테야, 바이퍼에서 키우지 않겠어 라고 하고, 근데 여기서 이렇게 떠버리면 나 어쩌라고 <laughs> 어쩌라고 어쩌라고 대체. 야, 아 나 진짜 바이퍼 복귀하라고? 아 그건 아닌데. 뒤진나베 저기 있어. 35억 쓰고 공마 16억이가 저기 키네시스에 있다고. <laughs> 아.